솔로몬의 일천번제와 지혜. 열왕기상 3장 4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단에 일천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가로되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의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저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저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예비하시고 오늘날과 같이 저의 위에 앉을 아들을 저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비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의 빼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저희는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이에 하나님이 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수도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은즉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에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수은제를 드리고 모든 신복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에 꿈에 나타나 원하는 것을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솔로몬은 백성을 다스리고 재판하기 위한 지혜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자신의 장수함이나 부귀 영화 또는 원수의 목숨을 구하지 않고 오직 백성을 재판하기 위한 지혜를 구했다고 하시며 지혜와 더불어서 모든 부와 영광도 주셨습니다. 이로 인하여 솔로몬은 지금도 지혜의 왕 또는 영광의 왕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기 때문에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얻게 되는 것을 봅니다. 과연 우리도 하나님께 다른 여러 가지를 구할 것이 아니라 지혜를 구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총명함이나 또는 머리 좋음 아니면 투시의 은사류를 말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입니다. 본문에서 솔로몬이 지혜를 받아 누린 영광은 우리가 예수로 인하여 성령을 받고 누릴 영광의 예표입니다. 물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게 되는 영광은 솔로몬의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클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천번제. 열왕기상 3장 4절로 5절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금이라. 솔로몬이 그 단에 일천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린 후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어 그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게 구하라. 그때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고 그로 인하여 부와 영광을 얻게 되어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영광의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영광을 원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무엇을 원하느냐 내게 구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가 일천번제를 드리자 기뻐서 구하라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그가 드린 일천번제가 무엇인지에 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도 그것을 드리고 지혜를 받아 솔로몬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일천번제가 1000번의 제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일천번제라는 식의 접근으로는 이것이 무엇인지 파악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솔로몬의 일천번제는 지혜를 얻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지혜는 성령의 상징입니다. 결국 솔로몬의 일천번제는 성령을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실로 날마다의 우리 기도 제목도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벽에 기도하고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소나무 잡고 뿌리가 뽑힐 때까지 열심히 기도합니다. 성령은 그렇게 무슨 노력을 한다고 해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성령은 예수에 의해 연단 과정을 거친 사람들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경우를 보면 그들이 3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을 예수에 의해 이끌림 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오순절에 성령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솔로몬이 지혜의 성령을 받게 된 원인인 일천번제는 곧 예수에 이끌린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천번제란 특정한 예물도 아니고 기도 제목도 아니고 열심도 아닙니다. 예수에 이끌린 삶입니다. 이 삶의 기간에 옛사람은 후패해지고 속사람은 날로 새롭게 변하게 됩니다. 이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곧 솔로몬의 일천번제입니다. 끝나는 날 우리는 지혜의 성령을 받게 될 것이고 이에 부와 영광도 함께 주어질 것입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주사. 열왕기상 3장 7절로 10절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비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의 빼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저희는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일천번제 후 솔로몬은 하나님께 왕으로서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주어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합니다. 여기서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 선악을 구분하기 위한 영분별의 은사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구한 지혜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받게 되는 성령입니다. 왜 여기서 지혜가 성령을 뜻하는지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솔로몬보다 큰 이. 예수님은 자신을 성전과 비교하여 성전보다 큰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이 말씀의 의미는 성전은 그림자이고 예수님 자신은 실체라는 뜻입니다. 즉 성전은 예수님의 모형입니다. 성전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전 안에 하나님이 계심은 육신으로 오신 예수 안에 하나님이 계실 것의 그림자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42절 말씀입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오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지혜의 왕으로 알려졌고 남방 여왕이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금은 보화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자신에게 더 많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보다 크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림자와 실체, 이 둘의 차이를 실체가 그림자보다 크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솔로몬이 지혜를 받아 영광을 누리는 모습은 자신이 성령을 받아 영광을 누리는 것의 그림자라고 합니다. 솔로몬에게는 남과 다른 지혜가 있었고 예수님에게는 남과 다른 성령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지혜의 실체는 곧 그리스도의 성령을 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지혜이지만 그 상징적 의미는 그리스도로 인한 성령을 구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이 모습이 당연히 하나님의 눈에 보기 좋았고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솔로몬에게 준 것입니다. 지혜가 곧 하나님이자 성령의 상징인 것은 성경에 자주 나옵니다. 시편 111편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이 있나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히 있으리로다. 잠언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성경은 자신 안에 성령이 임한 자를 복되다고 합니다. 지혜를 가진 자가 복되도다 라는 구절은 성령을 지혜로 대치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을 재판하여. 솔로몬이 지혜를 받아서 백성들의 선악을 구분한 것은 예수님이 성령을 받아 우리를 선악간에 심판하여 구원하는 것의 그림자입니다. 제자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3년 반이란 세월 동안 일천번제를 드렸고 그 결과 오순절에 지혜의 성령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솔로몬과 같이 백성들을 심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9장 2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좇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이 말씀에서 세상이 새롭게 된다는 것은 천지개벽이나 아니면 상상 속에나 있는 예수의 우주적 재림 시에 있을 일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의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게 되었을 때 이들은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될 것이고 이것이 바로 세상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개별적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하게 되는 때를 말합니다. 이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이고 그렇게 예수와 하나 되게 됩니다. 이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복음의 말씀으로 이웃 형제들을 심판하여 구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고 지혜의 성령을 받으면 이웃에게 말씀을 전할 때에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고 합당하지 않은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에 쓰임을 받을 것입니다. 부와 영광. 열왕기상 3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솔로몬은 자신이 오래 사는 것을 구하지도 않았고 물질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원수가 자신 앞에서 죽기를 원치도 않았습니다. 오직 백성의 송사를 듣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셨습니다. 솔로몬이 구한 것은 단순한 지혜가 아니라 예수로 인한 성령을 구한 것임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성령을 구하는 삶을 살면 성령과 함께 부와 영광도 따라오게 됩니다. 요한 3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세상에서의 물질 축복을 배관시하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단지 내 영혼이 잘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을 추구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 뿐이고, 영혼이 잘 되었다면 하나님이 많든 적든 부족함이 없는 축복을 허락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받고 그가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을 얻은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지혜의 성령을 받으면 그로 인하여 자신의 인생은 찬란한 영광으로 빛나게 될 것입니다. 열왕기상 3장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성경은 솔로몬의 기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도 지혜의 성령을 받게 되면 솔로몬보다 더 큰 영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누렸던 모든 영광은 지금 이 순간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약속된 영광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로 인한 성령을 받아서 솔로몬보다 더 큰 실체적 영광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